국민 신뢰 회복의 시작으로 저희 에듀파인 시스템 도입을 진행을 하겠습니다.
국회 마비로 발목 잡힌 법안 중엔 지난해 사립유치원 비리 사태로 만들어진 유치원 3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고교 무상교육 법안이 어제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고교 무상교육도 확대했습니다.
이에 따라 당장 올해 2학기 고교 3학년을 시작으로 2021년에는 전 학년이 무상교육 혜택을 받게 됩니다.
고려대는 지난해 약 1,000명이던 강사가 이번 학기에는 455명으로 줄어 절반 이상이 사라졌습니다.
대학원의 경우 해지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 학부 과정보다 보편성이 낮고 입학금 폐지를 유도할 재정적 수단이 부족하다는 점이 고려돼.
고교 서열화와 대학 입시의 공정성 등 기회의 공정성을 해치는 제도부터 다시 한번 살피고.
자사고, 외국어고, 국제고는 2025년 3월에 일괄적으로 일반고로 전환하겠습니다.
저는 과학고 같은 건 다 있는 줄 알았어요, 다른 나라에. 근데 대부분 과학고가 없죠. 미국에 유명한 과학고 몇 개 있는 거 빼놓고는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학생 개인에게 선택권을 주는 거예요. 학생을 개인을 다양화시켜야 되는데 학교를 다양화시키는.
학종과 논술 위주 전형으로 쏠림이 있는 서울 소재 16개 대학을 대상으로 23학년도까지 수능 위주 전형을 40% 이상으로 유도하겠습니다.
수시여서 정시여서가 아니라 우리나라 입시 제도 자체가 돈 있는 사람들에게 유리하게 굴러가는 제도라는 거.
OECD 35개국을 조사해보면 내신이 상대평가인 나라가 몇 나라인지 아세요?
몇 나라입니까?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진짜요?
내신 상대평가는 딱 우리나라 하나밖에 없고요. 비교과를 반영하는 나라가 우리나라 빼면 미국, 영국밖에 없고요. 그러니까 우리는 객관식 입시 있죠, 내신이 상대평가죠, 비교과 보죠. 굉장히 희한한 것들을 다 조합해서 아주 누더기를 지금 만들어 놓은 거예요.
서울 인헌고의 정치 편향 교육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학생 대상 사상주입 지금 당장 중단하라! 중단하라!
그들은 학생들을 완전하게 사역하고 있는 줄 알았지만 그래도 깨어있는 학생들이 점점 생겨나고 있는 것입니다.
Diversity, Identity, Vindication in Education. Dive Innovations는 우리 아이들의 다양성과 고유한 자아 정체성을 옹호하고 지지하는 교육 문화와 교육 생태계를 만들기 위한 1단계 미디어 교육 운동, 유튜브 채널 Education Shakers를 시작합니다. 교육의 판을 흔드는 한 사람의 쉐이커로서 우리와 동참해 주세요.